안녕하세요. 가족사랑 서북 주간보호 요양원 가족 여러분. 무더운 여름 날씨에 건강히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같은 더위에 시원한 실내에서 잘 지내고 계시겠죠? 저희 가족사랑 서북 주간보호센터 요양원은 팔월 둘째 주에도 어르신들과 함께 웃음이 넘치고 활기찬 시간을 보냈답니다. 오늘은 지난 기간 동안 센터에서 있었던 소소하지만 행복했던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따끈따끈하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센터는 천안에서 유일하게 한옥식으로 지어진 단독형 주간보호센터랍니다. 어르신들께서 평소에 익숙하게 지내셨던 한옥의 정취를 그대로 느끼실 수 있어서인지 처음 오시는 분들도 금세 편안함을 느끼신다고 말씀해주세요. 마치 친정이나 본가에 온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하시는 어르신들도 계시답니다. 아이고, 여기는 옛날 집 같아서 마음이 편하네 하시며 밝게 웃으시는 모습을 보면 저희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나무의 따스함이 느껴지는 공간에서 어르신들은 하루하루를 정겹게 보내고 계십니다. 저희 센터의 또 다른 장점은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을 함께 운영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시다가 건강 상태나 여건의 변화가 생겨 스물네 시간 돌봄이 필요하실 때 굳이 낯선 환경으로 옮기실 필요 없이 익숙한 저희 시설 내에서 요양원으로 입소하실 수 있답니다. 익숙한 환경과 얼굴들 속에서 계속 지내실 수 있다는 것이 어르신들께는 큰 안정감을 드리고 있어요. 한 어르신께서는 내가 여기 있다가 나중에 더 아프면 저기로 가면 되니까 걱정이 없어 라고 말씀하시며 안심하시더라고요. 이백 평이 넘는 넓은 앞마당은 저희 센터의 자랑거리 중 하나입니다. 나무들과 계절마다 피어나는 다양한 꽃들 덕분에 어르신들께서는 언제든지 맑은 공기를 마시며 산책을 즐기실 수 있어요. 지난주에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시원한 실내에서 거닐며 바깥 여름의 정취를 만끽했답니다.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어르신들도 직원들의 도움을 받아 실내에서 안전하게 생활하셨고 모두들 더위에도 불구하고 시원한 실내에서 즐겁고 활기차게 생활하셨어요. 이렇게 더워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서 좋구먼 하시며 좋아하시는 모습이 얼마나 보기 좋았는지 몰라요. 저희 센터에서는 매일 전문 강사님들이 방문하셔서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진행해주고 계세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고려한 다양한 활동들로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을 만들어드리고 있답니다. 지난주에는 특히 율동 프로그램에서 어르신들의 참여도가 높았는데 평소 움직임이 적으셨던 분들도 음악에 맞춰 손과 발을 움직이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어요. 내가 이 나이에 춤을 춘다니 하시며 웃으시는 어르신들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몰라요. 인지활동도 매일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지난주에는 팔월 달력 만들기를 시작으로 인지 가위바위보, 인지 색칠하기, 인지 만들기 등 어르신들의 두뇌 활동을 자극하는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했답니다. 특히 팔월 달력 만들기 시간에는 각자 좋아하는 색으로 달력을 꾸미시면서 자신만의 개성을 드러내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나는 빨간색이 좋아. 난 파란색으로 할래. 하시며 마치 아이들처럼 즐거워하시는 모습이 참 귀여우셨답니다. 완성된 달력을 자랑스럽게 보여주시는 어르신들의 표정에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많은 천안주간보호센터가 있지만 저희는 식사와 간식에 특별히 신경을 쓰고 있어요. 어르신들의 입맛과 건강 상태를 고려한 맛있는 식사와 다양한 간식을 제공해드리고 있답니다. 지난주에는 무더위에 지친 어르신들을 위해 시원한 국수와 바삭한 건빵을 간식으로 준비했는데 정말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니 저희도 뿌듯했답니다. 오랜만에 국수를 맛있게 먹었어 라고 말씀해주신 어르신의 한마디에 선생님들도 더욱 힘을 내셨어요. 우리 집보다 센터 밥이 더 맛있어 라며 깨끗이 비워주시는 그릇들을 보면 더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진답니다. 지난주의 가장 큰 즐거움은 아무래도 라이브 노래교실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센터장님의 남편 되시는 사장님께서 어르신들을 위해 특별히 라이브 공연과 노래교실을 진행해 주셨거든요. 트로트부터 옛가요까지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곡들을 기타 연주와 함께 불러주시니 센터 안이 순식간에 콘서트장으로 변했답니다. 어르신들도 덩실덩실 춤을 추시며 함께 노래를 부르셨는데 그 활기찬 모습을 보니 모두가 몇십 년은 젊어진 것 같았어요. 내 젊었을 때 노래 잘한다고 소문났었어 하시며 마이크를 잡고 열창하시는 어르신의 모습은 정말 멋지셨답니다. 저희 센터의 또 다른 장점은 같은 지역의 동년배 어르신들이 함께 어울리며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혼자 계실 때는 느끼기 어려운 소속감과 친밀감을 센터에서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하며 느끼실 수 있답니다. 지난주에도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웃음꽃이 피어나는 모습들이 참 보기 좋았어요. 우리 옛날에 같은 동네 살았대 하시며 반갑게 인사를 나누시는 모습이 마치 학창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분위기였답니다. 특히 최근에 새로 오신 어르신도 다른 분들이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금방 적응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답니다. 지난주에는 특별히 보호자님 한 분이 센터를 방문하셔서 어르신들을 위한 이미용 서비스를 자원봉사로 제공해 주셨어요. 미용사이신 보호자님께서 어르신들의 머리를 정성껏 손질해 주시니 어르신들 모두 한결 더 젊고 밝은 모습으로 변신하셨답니다. 이렇게 머리 깎으니 열 살은 젊어 보이네 하시며 서로를 칭찬하는 모습이 얼마나 보기 좋았는지 몰라요. 거울을 보며 만족스러워하시는 어르신들의 표정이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저희 가족사랑 서북 주간보호센터 요양원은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더 행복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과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계획입니다. 어르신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센터를 만들기 위해 저희 직원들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 혹시 센터 이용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센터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언제든 방문하셔서 저희 센터의 따뜻한 분위기를 직접 느껴보세요. 무더운 여름 건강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시고 다음 소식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가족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모두 행복한 팔월 보내세요. 감사합니다.